어, 저 선생님 가르치는 방식은 실무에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애들이 있어요. 실무에 가보지도 않았는데 실무에 도움되는 거 어떻게 합니까? 맞잖아요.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 불법 알아요? 아, 차 마시다가 잠깐 시간 내서 어, 우리 지금 디자인 잡스러운 대화, 정통 디자인 시사 토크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디자이너가 될 때 또는 배울 때 잡스러운 대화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네.
이 회차가 이제 디자인 학원을 고를 때 이제 실수하지 않는 방법. 결국에 상담할 때 너무 주눅 들어서 실수를 많이 해요. 억눌려서 등록을 한다든지.
네.
예, 그런 경우 있죠.
저는 그렇게 보통 많이 당해요.
그렇죠. 이걸 호갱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되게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 한 번 뭘 잘못 선택했을 때 결과는 음, 어릴 때는 고작해야 뭐 천 원 요런 거 잃고 마는 건데 크면서 단위가 액수가 커지죠. 회복되려면은 몇 달이 걸리죠. 그러니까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 꽤 많은 조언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이 이제 삼 회차인데 기관의 종류. 요즘에는 학원이 거의 다 국비로 운영하죠.
네.
예. 국비 어때요?
국비요?
예.
저는 좋았어요. 돈 안 들잖아요.
아, 그렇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어, 교육기관을 찾게 되죠.
국비였을 때
음.
그 출석 때문에 강제로 가야 되는 경우가 있었죠.
관리하는 데가 사실은 나라가 하고 있죠.
네.
음. 출석에 많이 의존하게 되는데 주객이 전도되는 경우가 좀 있죠. 그거 있잖아요. 왜 그 엄마가 어렸을 때, 물론 그런 경험은 없으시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어머니가 공부를 하라 하면 하기 싫죠.
네.
심리가 나는 공부를 하고 싶은데 출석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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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사람이 지치는 게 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예, 뭐 어렸을 때 엄마가 공부하라고 했을 때 너무 기뻤다 하시는 분들은 별 특별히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근본 없는 디자이너 분께서는 그런 게 좀 있었을 텐데 뭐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넘어가시고요. 사비로 했을 때도 경험이 있으실 텐데 사비는 또 어떤 느낌일까요?
사비는 어, 우연치 않은 계기로 사비로 이제 배우게 되었는데 개인적으로 알아보니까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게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돈도 들어가니까.
음. 음흠.
갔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공부를 배울 수가 있었어요.
네. 음. 정리해보자면 우리 지난 시간에도 제가 이 화 때도 얘기를 했는데 어, 국비가 옛날엔 또 안 그랬어요. 초창기, 국비도 초창기가 있고 지금이 있는데 지금은 안전한 통제를 꿈꾸는 것 같아요. 이게 교육보다는 통제 쪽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처음에 이제 학원을 고를 때 그 교육 과정이 정해져 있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이거 한 번 더 해야 되나요? 프로젝트 추정 분석 설계 및 뭐 이런 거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과연 그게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 실용적일까? 모든 회사마다 업무 내용이 다르죠.
네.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과목으로 모듈화해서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거죠. 그런데 또 괜찮은 선생님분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걸 또 쪼개서 알아서 다 끼워 맞춰서 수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가르치시는 분들 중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전문성을 다 가지셨던 건 아니었, 아니었던 것 같아요. 생계형도 있었고요. 그 담당 선생님 구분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질문했을 때 화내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음.
모르는 겁니다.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즉각적으로 대답을 다 해줄 수는 없겠지만 거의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령으로 말고 실질적으로. 근데 질문을 겁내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화날 땐 있어요. 화날 땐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아는 척하는 애일 때 좀 화가 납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는 척 한다고 해서 잘하는 것처럼 안 보입니다. 예. 그런 사람들 나중에 주변에 사람이 없게 되죠. 예, 그 뭐 그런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사비로 했을 때랑 국비로 했을 때 저는 차이가 뭐냐면은 특화된 교육을 한눈에 볼 수 있냐 없냐로 저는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사비로 했을 때는 어떤 거냐면은 조금 더 전문성 있는 거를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CG 쪽 하다 보면은 그거 필 받는다는 거 알죠?
네.
예, 필 받을 때 작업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같이 호흡할 수 있다는 거. 근데 국비에서는 그게 불가능하죠.
네.
왜? 오십 분 수업이 끝나요. 더 수업하면 안 돼. 불법이에요.
어.
내가 필 받아갖고 오십 분 이상 딱 받았을 때 수업을 하고 싶은데 불법입니다.
음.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 불법 알아요?
네.
어기면 징계 먹는 거?
네.
예, 징계를 받습니다.
어.
그거를 신고한 사람도 봤어요. 노동부에.
음.
학생인데 우리 선생님은 쉬는 시간을 주지 않아요. 뭐 이래가지고 신고하면 또 징계를 먹습니다.
정말 규칙을 잘 지켜야 되는 거네요.
예, 그거는 왜 그런지 <clears throat> 얘기해 줄 수 있는데 그 법을 만든 사람 잘못이 아니에요. 잘못 갔죠. 그 사람 잘못 갔죠.
네.
아니에요. 그 사람 잘못이 아니에요. 그거는 교육 문제예요. 제가 기사를 본 거예요. 공무원이 그걸 짜잖아요. 근데 공무원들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하는지 최근에 뉴스를 봤어요. 근데 이 뉴스인데 저는 뭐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뉴스를 본 거기 때문에 관리형 독서실이 유행이랍니다.
음.
거기가 사십 분 되면은 문이 쫙 열린대요. 그리고 쉬고 규칙적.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나는 관리를 받고 있어 라든지 자부심을 느끼는 건지 아니면 나는 통제를 잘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공부하는 방식이랑 디자인 쪽 공부하는 방식은 완전히 달라야 되거든요. 달라야 되는데 그거를 완벽한 통제라고 느끼고 완전한 관리라고 느꼈다면은 그런 사람들이 그걸 또 그런 프로그램을, 교육 프로그램을 짠다면 과연 어떤 결과가 생길까?
음.
당연한 결과 아닐까요?
그쵸. 그 사람들 기준에 봤을 때는 이게 맞은,
예. 예. 사람은 통제하기 위해 있는 거거든요.
네.
예. 사람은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해 있는 거지. 근데 왜 계속 저는 이, 이거를 이제 이 국가 관련되신 분들이잖아요. 그냥 통제, 관리, 평등 이거를 계속 예, 외치는데 저는 계속 지금 제가 어느 국가에 살고 있는지 참 되게 궁금합니다. 음, 우리 세금을 갖다가 우리를 통제하기 위해서 사신 분들한테 우리가 왜 연금을 줘야 되는지는 좀 잘. 거기서 없, 아, 그거 국비랑 국비네. 그것도 나라 돈이네.
그러네.
국비. 예. 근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조금 가르치면서 조금 아쉬웠어요. 저는 많이 아쉬웠어요.
음.
너무 아쉬웠어요. 그 부분이. 왜 통제를 하려고 하는가. 음. 디자인 쪽은 통제해서 될 부분이 아닌데. 그러면 그러죠. 괜찮다. 어차피 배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게 여러분 사회 분위기가 됩니다. 사회 분위기가 돼요. 그 통제하고 이러는 게. 음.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냐고요? 신입사원을 그렇게 또 배운 사람 신입사원을 또 그렇게 통제하려고 하겠죠. 그럼 사회 분위기가 다시 통제로 가는 거죠. 그런 분위기가 계속 반복되는, 순환되는 그런 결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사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 장점은 어떤 거냐면은 전문성을 배울 수 있는 거는 있을 거예요. 근데 사이비가 많습니다.
아,
음, 사이비가 되게 많아요. 저는 많이 봤어요. 어떤 친구도 봤냐면은 저는 선생님한테 배워서 그냥 과외나 하면 살라고요 라고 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되게 편해 보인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저는 봤습니다.
음.
예, 이름 거론할 수 있지만 안 하겠습니다.
지금 교육을 하고 계신가요?
다행히 안 하고 있죠.
아, <laughs> 다행이네요.
제가 말렸습니다.
아,
예, 그런 사람 지금 안 그래도 안 그래도 교육이 지금 막 이러는데 그런 사람까지 교육을 했다가는 아, 진짜 꿈나무들의 미래가 걱정돼서 못하겠습니다. 근데 뭐 그 친구가 못됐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예, 착한 친구인데
가르치는 거랑 작업을 잘하는 거랑 또 다르니까요.
그 친구가 못 가르치리라는 법은 없죠. 그 교육이라는 게 적어도 목적이 뭐 일, 이, 삼 위가 있으면 삼 위 정도쯤에는 교육을 잘하겠다는 내용은 좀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가르치고 싶은 이유가 시간이 자유로울 수 있고 편할 것 같고 그리고 그거 벌어서 뭘 사거, 살 거다라는 게 이제 일, 이, 삼 위가 그렇게 정해져 버린다면 그 사람 가르치면 안 되죠. 적어도 뭐, 아, 그래도 편할 수 있어. 어, 그래, 근데 뭐 시간도 많아. 그 많은 시간을 좀 연구해서 좀 가르치고 싶어. 이, 좀 조금이라도 요만큼이라도 그래도 교육에 조금 뜻이 있어야죠. 조금이라도. 근데 그게 아예 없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을 만났을 경우에는 정말 큰일 난다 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에는 뭐죠?
선생님이 중요하죠.
네, 가르치는 사람이 중요하죠.
네.
음.
저는 사비로 배웠을 때 선생님하고 계속 얘기를 하면서 저한테 맞춰서 수업이 진행이 되니까.
그게 바로 스승과 제자잖아요.
네.
사비로 배우는 데 중에서는 뭐 제가 아는 데는 그런 데도 있어요. 뭐 기초는 제 영상 보고 하시고 오시면 받아줄게요. 뭐 이런 데도 있어요.
아,
그런데 봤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애초에 예, 그런 심리적으로 이렇게 교류하고 인간적으로 교류하는 거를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한다?
음.
그럼 그 사람이 유명하다고 해서 과연 그 배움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죠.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거기나 국가에서 관리하는 데나 비슷한 분위기가 아닐까요?
음, 그분도 국가 시스템의 희생자일 수 있어요.
아, 그런 교육을, 음,
그렇게 배워도 된다고 생각을 할지 모르니까. 음. 인간적인 교류는 확실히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스승, 아니, 스승과 제자 하면 되게 이상해요. 낯간지럽죠. 제가 가르친 입장이어서 막 스승과 제자 이러면은 좀 약간 간접적으로 스승과 제자를 좀 강요하는 것 같은 느낌? 제 의견은 그거랑 상관이 없는데 처음에 배웠을 때 이 사람의 습성과 삶의 방식 이걸 배우면서 같이 그걸 녹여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걸 기초 때 거의 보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거부한 거잖아요.
그쵸.
그 영상으로 그냥 배우라고.
그냥 기술만 가르치겠다는,
근데 거기가 유명하죠. 왜 유명할까요? 그거랑 비슷해요. 그 상담했을 때 많은 기술을 알고 있어서 그 기술을 진열을 해놓으면 그게 스펙이 되는 거고, 그 사람들이 봤을 때 뭔가 대단한 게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 해봤잖아요.
아, 네.
한 사람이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을까요?
아니요.
그렇죠. 기초가 강한 사람이 다 갖는 거죠.
네.
예. 그래서 기초를 중요시하는 데를 사비로 가실 때는 그런 습성 또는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아, 철학이라 그러면 또 되게 답답해하죠. 요즘에는. 뭘 나, 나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남의 삶까지 배우냐고. 그 사람들은 학원 가시면 됩니다. 예, 예, 학원을 <laughs> 갔어요. 그런 분들. 거기는 정말 객관적으로 아마 가르칠 거예요. 예, 그런데 가시면 되고, 사비로 할 때는 그런 걸 좀 배울 수 있는 데를 가면 좋죠. 컴퓨터가 메인 업무인데 좀 그림을 많이 그리신다든지 그분이 좀 개인적인 시간을 그런 발전하는데 좀 많이 쓰신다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좀 느려 보이지만 배울 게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장기적인 안목으로 봤을 때는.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 부분은 경험을 해봤으니까 공감을 하죠.
공감을 하죠. 근데 이거 공감하기가 되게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냥 당장 취업이 목적인 사람은 이 부분이 공감이 안 가겠지만 어떤 삶에서 자기가 강해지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공감이 많이 갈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지금 국비하고 사비의 어떤 차이점은 어느 정도 얘기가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네,
결국에는 선생님이 제일 중요한 거고요.
네,
그 지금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무지 많죠.
네.
자, 취업이 당장 급하다. 대학생들이 많이 힘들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뭐 그래픽 쪽, 특히 디자인 쪽을 얘기하자면은 아이엠에프 때도 디자인 쪽은 일이 많았습니다.
어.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어... 이건 순전히 제 의견입니다. 제가 살아보면서 느꼈던 건데 이런 예시를 들어볼게요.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중에 자기가 군대에서 되게 고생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많죠.
네,
결혼한 친구들 있죠.
네.
음. 아, 나 이거 너무 힘들어 요즘에. 한 친구가 튀어나와서 뭐라 그러나요? 내가 더 힘들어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게 우리나라 사회 분위기라는 거 잊지 마셔야 됩니다. 거기서 풀어보면은 얘기가 다 돼요. 예를 들어서 취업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누가 만든 얘기예요? 왜 그러면은 그 얘기가 어디서 파생됐는지 비롯됐는지 얘기하자면은 이런 거죠. 어렸을 때 귀함을 받고 자라잖아요. 그럼 자기가 큰 일을 할 것 같죠.
그쵸.
그럼 사회 나와가면은 어때요? 자기가 그렇게 대단하지 않다는 거를 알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죠.
맞아요.
예. 그러다 보면은 자기 후배들이나 동생들한테 되게 힘들게 얘기합니다.
음,
음. 또 옛날 사람들 같으면 아이씨 일단 해보고 봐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그게 약화됐죠.
겁을 더 많이 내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심리랑 요 겁먹는 심리랑 합쳐져서 그 얘기를 또 그대로 받아들이게 되죠. 왜? 부딪혀서 알아보는 것보다 요거를 받아들이는 게 더 쉬운 거예요. 그럼 그거를 싹 받아들이죠. 그럼 결국에는 나보다 선배인 사람이 겁을 주려고 했던 의도가 잘 먹히게 되는 거예요. 회사는 어떨까요? 회사는 여러분들이 겁먹기를 바라죠. 회사는 자기가 되게 대단해서 사람들이 겁을 먹기를 바라죠. 그래서 그만두면 어떡하나라고 생각하길 바라죠. 그런 분위기라면 좀 이해가 가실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막상 부딪혀 보면 그렇게 좁은 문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기 내용들은 이제 거기 여기에 들어간 내용은 아니지만,
취업에 그렇게 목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건 맞는 얘기입니다. 두섭이 자나? 지금 이걸 우리 이렇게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카메라맨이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앉았습니다.
결국에는 가르치는 사람이 중요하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국비에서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거는, 아, 또 이런 얘기 또 해야 되는데, 상담하러 가면요 그런 말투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막 쩔은 표정으로 상담하러 온 사람이 얘기하는 게 되게 답답하다는 듯이 있죠.
아, 그거 진짜 기분 나빠요.
예, 그 이렇게 얘기해요.
네.
아, 그거 뭐 우리 커리를 보면 알듯이 말하면서 커리 커리 그래요. 근데 그거 어디 나라 말인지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그거 어디 말이에요? 커리가 그거 카레 아니에요, 카레?
배고프네요. 음.
그 사람들 옛날에 저한테 커리큘럼이라고 써서 보낸 거 있거든요. 근데 진짜 카레를 썼어요. 카레. 커리라고 써서 보냈어요. 영어로 카레, 카레, C U R R Y. 제가 인도 카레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냥 수업 계획표라고 하면 돼. 그리고 그 사람들은 꼭 그 여러분들 그 상담하거나 어디 면접 보거나 뭐 나중에 상사를 만났는데 꼭 쩔은 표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쩔은 표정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닌데 기라고 얘기해야 될 때 있어요. 아, 전 그럴 때 쩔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상하게 사람들 기죽일 때 쩐 표정 짓거든요. 그 쩔은 표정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줄 알아요?
자기는 되게 경험이 많은 것처럼.
그렇죠. 그게 들어있는 거죠.
네.
근데 사실 안 그렇습니다. 경험이 많으면요, 이제 파릇파릇한 애가 왔어요. 진짜 이제 너무 이제 사회를 처음 맞이한 애 같으면 사실 이쁘거든요. 안 다치게 하고 싶은 게 사실 맞잖아요.
처음. 그죠.
예, 다치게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나보다 더 쩔은 표정을 할 때.
음.
새, 사회 초년생인데 나보다 더 쩔었어요, 애가. 그러면 사실 아이 뭐 아무것도 해주고 싶지 않죠. 그런 표정을 많이 짓거나 선생님이 그랬을 때는 버리셔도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그 첫날 너무 자기 스-,
스펙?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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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요.
스펙.
그거를 너무 많이 읊는다든지 저는 조금 의심해 볼 만하지 않을까. 예. 그만큼 자신이 없으니까 다른 걸로 옷을 입는 거거든요. 그럼 첫날부터 뭘 보여주면 되잖아요. 자기 역량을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냥 자기 우리랑 어제 만난 게 다 그거, 그거 때문이니까, 교육 때문이니까. 그럼 되는데 그게 아닐 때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아, 근데 국비로 들으면은 딱 제가 그 수업을 들어가지 않는 한 모르잖아요.
아니요, 그 포기할 수 있는 며칠이 있어요.
아, 포기할 수가 있어요.
네, 포기할 수 있어요. 예. 뭐 많이 권하기도 하죠.
예. 권했는데도 끝까지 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예, 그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두섭이 고생했어. <laughs> 그리고 사비로 했을 경우에는 공증받지 못한 기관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조금 이렇게 경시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큰 실수입니다. 음.
아, 저도 그런 질문 받은 적 있었어요.
음.
예전에 개인 선생님한테 배운다고 했을 때 <laughs> 주변에 아는 사람이 저한테 어, 그 선생님 뭐 되게 유명한 프로젝트 같은 거 했던 분이야? 막 이렇게
이 표정이었었나 봐요.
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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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진짜로. 진짜로 이 표정이었었나 봐요.
저는 그냥 그 선생님의 SNS 같은 거랑 가르쳤던 학생분들 거랑 뭐 그런 분위기를 봐, 봐서 왔거든요. 근데 그렇게 물어보길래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그러면은 안 되는 건가?
음.
그런 사람한테 배우지 않으면은 내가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에 조금 살짝 기분이 나빴어요. 아, 되게 뭐라도 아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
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어떨 때 이제 사비로 했을 때는 교육기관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거는 제 취향입니다. 제 개인적인 주관인데 학원은 홍보를 해야 돼요. 기관이니까 홍보를 해야 되니까 막 자기 잘났다고 떠들잖아요. 그죠?
네.
예. 그건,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그것까지 이해해 줄 수 있어요. 기관이니까.
음,
근데 사비로 다니는 어떤 그냥 개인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이 만나자마자 그런 스펙을 내뱉는다면 안 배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왜냐면 개인이 하는데 특징은 뭐냐면은 사실 좀 개인으로 하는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요. 지금 현재 국비 그 교육 시스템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그만둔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아,
네. 아까 얘기했던 그런 것들이 직업 특징이랑 잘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만두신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왜 그만두는 줄 알아요? 자, 국비에서 어떤 게 있냐면요. 여러분 저를 평가해 주세요. 저 여러분들한테 잘했죠? 이거를 요구합니다. 학원 측에서. 그래서 등급을 높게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걸 국어를 하게끔 시켜요. 전 국어를 하냐고요? 안 해요. 왜 해요 국어를? 근데 그거를 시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못마땅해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실, 아, 실력이 있는데 왜 국어를 해야 돼요?
그쵸.
예? 그리고 왜 학생이 평가를 합니까? 학생이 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어요. 어, 저 선생님 가르치는 방식은 실무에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애들 있어요. 실무에 가보지도 않았는데 실무에 도움되는 거 어떻게 합니까?
맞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싫어서 그만두신 선생님들이 계시는데 그 선생님들은 진짜 교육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네.
교육의 미덕이 뭐예요? 겸손이죠. 그 사람들은 좀 겸손할 거예요. 그래서 뭐 물어보면은 되게 부끄러워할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가르치, 잘 가르치는 거를 아는데 자기는 처음부터 막 이렇게 막 안 할 거예요. 왜? 부끄러우니까. 부끄러움이 겸손함이거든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아마도. 예. 근데 그 부끄러움이 너무 부-, 막 얼굴 빨개지고 이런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나 잘났다라는 얘기를 잘 못합니다. 예. 근데 그분들이 좀 정답인 것 같긴 해요.
처음에 막 이런 공부를 할 때 그런 거를 너무 따지는 사람들은 정말 열심히 할런지 그것도 참.
음. 어, 그래서 쉽게 어디 묻어가려는 거죠. 사비든 국비든 그 선생님의 작업을 먼저 보지 마시고 그 선생님이 가르친 제자들 작품을 먼저 보세요.
음.
그게 답입니다. 맞죠?
네.
음.
저도 그렇게 해서 온 경우니까요.
음. 학원에서 그런 모듈 형식의 교육 시스템을 짰다 하더라도 선생님의 역량이 있으면 그걸 어떻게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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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씩 드리프트를 해서라도 다 피해가고 학생들이 좀 도움되게끔 가르치는 선생님 계시고요. 그냥 개인이 하는데도요, 자기가 잘났지만 못 가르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 내가 말이야 막 이렇게 말 쓰는 사람들 있어요. 그냥 그런 사람들은 안 되고요. 학생들 작품을 먼저 보시는 게. 그리고 뭐 SNS 운영 안 하면 어떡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간혹 있거든요. 어떻게 그걸 구분하냐고. 근데 자기 업무는요, 그래픽 쪽은 디자인 쪽은 다 자기 업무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잘 가르치는 거에 대한 자료를 다 해놨을 거예요.
음, 맞아요.
그걸 안 했다면 또 그것도 문제, 자기 직업 정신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꼭 물어보세요. 학원일 경우나 그럴 때 꼭 물어보세요. 진짜 이 선생님 제자들 거냐고.
맞아요.
이 선생님 제자 거냐고.
음.
음, 꼭 물어보세요. 근데 이제 물어봤을 때 맞아요 맞아요 했는데 한 번 정도 눈 동공이 흔들렸다. 한번 의심해 보세요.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해서 고르시기 바랍니다.